안녕하세요. 정시훈입니다. 스탠포드 Human Centered AI에서 시작한 COVID-19과 이제 AI virtual conference 다섯 번째 리뷰고요. 아마 이번 주에 다 끝낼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드디어 이제 마지막 세션, 치료와 백신과 관련된 기술 개발에 AI가 어떻게 쓰이는가, 뭐 이에 대한 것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아마도 오늘은 두 개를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하나는 이제 IBM에서 functional genomics platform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빠르게 분석할 수 있도록 하는 플랫폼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소개를 좀 하면은 이거 관련된 연구를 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Kaggle이 또 역시 dataset과 함께 여러 가지 challenge를, global challenge를 하고 있거든요. 그 프로그램 3개가 지금 돌고 있는데 그에 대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functional genomics platform은 유전자가 이제 그 유전자들의 덩어리가 굉장히 많이 모인 걸 지놈이라고 부르는데, 그것들 지놈 세트들 숫자, 그 다음에 거기에서 유전자들을 뽑아내고요. 유전자는 주로 DNA sequence로 이제 표기가 되죠. 그리고 sequence를 알면 단백질 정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단백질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이 단백질 중에서도 어떤 특정한 기능성을 가진 도메인들을 찾아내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런 걸 functional domain이라고 부릅니다. 원래 IBM에서 이 플랫폼을 준비를 할 때에는 세균 때문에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세균 관련된 그 유전자 sequence를 전부 업로드를 하고 유전형이라든지 표현형 같은 걸 찾아내려고 했던 것 같은데, 뭐 이미 3억 개 가까운 거 올렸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이 COVID-19 사태가 벌어지니까 재빠르게 이제 바이러스 관련된 정보를 또 업로드를 했는데, 봤더니 GenBank라고 하는 것과 GISAID 여기에 이제 데이터들이 많은데요. 25,000개 정도 되는 바이러스 지놈들을 업로드를 했고, 당연하게도 이제 COVID-19 관련된 것도 올렸겠지만 기존에 있었던 SARS-CoV-2 또는 사스, 뭐 메르스 이런 지놈들도 올려서 서로 비교도 하고 찾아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이 사이트에 들어가 가지고 클라우드 기반으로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달라고 요청만 하면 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업로드된 그 숫자만 보더라도 바이러스 전체를 보자면은 뭐 지놈만 한 25,000개, 그 다음에 유전자 sequence가 53만 개, 뭐 이 정도 올라가 있는데, SARS-CoV-2 뭐 이거 관련된 것들만 보면은 뭐 3106, 3100개의 지놈에 3300개 이상 되는 뭐 유전자 sequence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다양한 연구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분석 도구를 제공을 합니다. 뭐 이렇게만 얘기해가지고 좀 감이 안 오실 수가 있으니까 제가 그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봤어요. 이게 이제 IBM의 functional genomics platform이고요. 유전자 수가 23만 개, 뭐 지놈 수가 23만 개, 유전자 수는 뭐 7천만 개, protein은 5천만 개, 뭐 이 정도 돼 있다는 거고, COVID-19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start guide가 있고, 뭐 code notebook도 있고, 이것도 되게 잘 되어 있어요. 들어가면은 이게 Jupyter Notebook인데, 네, 가보면은 이렇게 GitHub에 코드들 다 공개돼 있고요. 예, 공개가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되게 잘 해놨구나, 뭐 이런 생각들도 들었고요. 그 다음에 뭐 start guide 들어가면은 어떤 식으로 처리하는지, 그 다음에 흔히 쓰는 BLAST 형태로도 돼 있고요. FAQ 들어갔더니 대부분 무료로 쓸 수 있게 지금 공개돼 있고, 뭐 필요하면 SDK 이용해 가지고 tool을 개발하든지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걸 이용해 가지고 연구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유전자 관련된 것에 대한 어느 정도 공부도 좀 돼 있어야 될 것이고, 그렇지만 뭐 이렇게 아주 어려운 건 아니어서 한 번쯤 이제 machine learning이나 AI 하시는 분들이 좀 도전해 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거는 Kaggle인데요. Kaggle은 뭐 잘 알려진 것처럼 machine learning 부분에 있어가지고 데이터 세트를 공유하고 그 다음에 다양한 대회가 열리는 것으로도 유명하죠. 그래서 CEO인 이제 앤서니 골드블룸이 세 개의 이제 challenge와 관련된 소개를 했는데요. 일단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큰 challenge가 세 개가 진행되고 있고, 첫 번째 거는 이제 자연어 처리 쪽인데, 일단 그 academic paper가 워낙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 중에서 이제 연구 논문 중에서 좋은 것들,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뽑아내기 위한 어떤 challenge가 필요하겠죠. 이거는 이제 뉴욕 대학 NYU에서 covidx.ai라고 해서 조경현 교수님하고 뭐 그쪽 팀에서 만든 또 리뷰 시스템도 있는데요. 뭐 거기 비슷하게 자연어 처리를 이용해서 다양한 challenge를 하는 그런 게 하나 올라와 있는 게 있고, 두 번째는 뭐 이게 이제 전통적으로 Kaggle에서 많이 하는 거죠. 도시 단위로 얼마나 많은 수의 숫자가 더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치명률이 어떻게 될까를 예측해 보는 거, 그 다음에 데이터 set들을 모아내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뭐 더 자세한 것들은 이제 Kaggle이 따로 COVID-19을 묶어가지고 challenge를 묶었더라고요. 여기를 좀 찾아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contribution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이제 요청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역시 여기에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Kaggle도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 Kaggle의 COVID-19 corona virus 섹션 들어오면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팀, 142개 팀이 와서 하는 거, 452개 팀이 하고 있는 거 이렇게 뭐 되어 있잖아요. Weekly로 주 단위로 해가지고 global forecasting 관련된 것들이 계속 포스팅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미국하고 캐나다, 캘리포니아, 캐나다일까요? 캐나다겠네요. 캐나다 forecasting 하는 거에 대한 것들이고, 그 다음에 data set 같은 경우에도 2019 data set들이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제일 많이 데이터를 쌓고 있는데 이거를 처리하기 좋은 형태로 지금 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또 뭐 genome sequence도 올라와 있고 해서 여러분들 중에 이제 COVID-19과 관련된 다양한 연구를 해보고 싶은 분들은 Kaggle에 들어가셔가지고 접속을 해서 여러 가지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보면 이제 IBM과 Kaggle 같은 곳에서 하고 있는 데이터 플랫폼을 소개하는 걸로 이제 마치고자 하고요. 아마도 앞으로 이번 주에 한 두 개 정도 더 하면 이제 그 Human AI Centered 그 Human AI Centered 그 스탠포드 대학의 센터에서 만들어낸 이제 virtual conference에 대한 리뷰가 모두 끝날 것 같습니다.